오늘 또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은 시편 오십구 편에서 육십사 편까지의 말씀과 레위기 이십일 장에서 이십칠 장 그리고 민수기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순종하면 받을 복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레위기 이십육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이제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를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릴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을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시킨 하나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시 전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습니다. 그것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비롯 지켜 행해야 할 규례와 법들을 주시고 순종하는 자들이 누릴 복과 거역하는 자들이 받을 저주를 말씀하셨습니다. 방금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누리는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철 따라 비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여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평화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아무리 먹을 것이 많아도 평화가 없으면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막아주시고 전쟁이 일어나더라도 이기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번성하고 창대하게 해주며 함께한 언약을 이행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의 질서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지혜의 왕이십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머리를 쓰고 열심히 수고도 해보지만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어긋나는 과학이나 문명은 결국 스스로를 파멸로 몰아갑니다. 우리는 지금 이십일 세기 첨단 과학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비를 내려 가뭄을 해소하거나 기근을 막아내지 못합니다. 아니, 산불 하나도 제대로 끄지 못합니다. 기후 온난화로 인한 기상이변, 미세먼지, 전쟁, 기근 등 지구상의 대부분의 문제도 우리 스스로가 자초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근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스스로 다 할 수 있다는 교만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 자리잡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더 가까이 하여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약속하신 복을 모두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반석이시요 구원이시요 요새가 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철따라 비를 주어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배불리 먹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이며 너희가 누울 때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전쟁이나 재앙 없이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길도 말씀대로 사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번성하게 하고 창대하게 할 것이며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한 나라가 번성하고 창대하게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알았사오니 어리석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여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의 근본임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하여 겸손히 말씀대로 순종함으로써 주신 복을 모두 누리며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